2025년 8월 22일 박미선 씨의 유방암 소식이 기사를 통해 처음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일주일 전인 8월 15일 저희는 그 사실을 모른 채 문정우 선생님과 사주와 궁합을 봤습니다. 박미선 씨와 이봉원 씨를 밝히지 않은 상태에서 사주와 궁합을 봤는데요. 특히 박미선 씨의 건강에 관한 충격적인 해석, 꼭 박미선 씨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영상을 올립니다.
임영웅의 우승뿐만 아니라 그 우승 배경까지 맞춰서 많은 사람들을 경악하게 했던 역술가 문정우 선생님. 이외에도 선생님은 정말 맞추기 어려웠던 트롯 오디션의 우승자를 거의 다 적중시키셨는데요. 불타는 트롯맨에서 황영웅 논란이 일어나기 전에 손태진의 우승 예측 적중, 막상막하였던 미스트롯 정서주와 배아현 대결에서 그 시간대까지 정확하게 정서주의 우승을 예측해서 적중시킨 점. 이번 미스터트롯 김용빈과 손빈아의 대결에서도 두 사람이 막상막하였다가 결국 김용빈이 우승한다는 그 상황까지 맞추셔서 소름이 돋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해당 영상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문정우 선생님은 점을 치는 무속인이 아니며 명리학이라는 학문을 공부하신 분으로 사주, 즉 태어난 연월일시, 이 글씨들을 풀어서 타고난 인성과 길흉화복을 예측합니다. 인생을 바쳐 정우 핵심 실전 명리학이라는 책까지 저술하신 분이죠. 선생님은 20여 년의 풍부한 경험과 연륜으로 글씨를 해석하는 깊이가 다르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지장간이라고 하는 숨어있는 글씨를 알아보는 탁월한 직관력과 안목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더욱 공부가 쌓여 이제는 사주의 글씨들이 살아 움직이며 서로 상호작용하는 것이 보일 정도라고 합니다.
제가 두 사람의 생년월일을 보내드렸는데 두 사람이 부부인데 요즘 두 사람이 이슈가 돼서 궁합이 어떤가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
아이고, 깝깝하네요. 내용이 깝깝해요. 지금 이 나이 때까지는 산이라고 다행이에요.
아이고, 그럼 네,
63년 8월 5일이에요. 그럼 이게 올해 63세예요.
네,
이 사주 보는 나이로. 남자요.
네,
계묘년 기미월 경진일에 태어났어요. 경진일은 괴강살이에요.
네.
괴강살로 태어난 사람들은요, 특수기술을 가져요. 특수기술.
와, 맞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의학, 법조, 군, 경, 검 이런 쪽으로도 가능해요.
아,
이런 사람인데 강철이 저 여름에 태어났어요.
네, 네,
삼복더위에 태어났어요.
네,
강철은 불 속에 이어갖고 물로 또 씻어주고 이렇게 해서 도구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내가. 예.
네,
근데 이 불이 삼복더위인데 속에가 도구로 만드는 조그만 불밖에 없어요. 그리고 물도 없어요.
네,
경진이니까 진토 속에 계수가 들어있는데요. 이 계수는 이슬비예요.
네,
그러면 강철에다 뿌리면은 녹이 슬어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 속에서 이 사람이 사는 게 아주 힘들어요. 이 강하기는 강한데 돈하고는 인연이 약한 사람이지요.
네.
사업을 해도 그렇게 돈이 잘 벌리는 사주가 아니에요.
사업이 사실 그동안 많이 망하긴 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네.
이제 여기서 보면은 100% 이 사람은 이제 여자 말을 들어야 돼요.
정말 궁합이 어떻습니까, 선생님?
궁합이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그런데 머리는 아파요.
네.
둘 다 서로.
아하.
왜 그러냐면, 자, 여자 거 보고 말합시다.
네.
여자는 67년 3월 10일이에요. 정미년 계묘일 계유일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이슬비가 봄에 태어났거든요. 그러면은요, 만인이 환영을 해요. 이슬비는 봄에 내려주면 만물이 다 환영을 하잖아요.
그 생명들을 키우니까.
그렇죠. 막 땅에서 솟아오르는데 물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정말 신기한 걸 내가 발견했는데, 임계 사 묘가 귀인이에요.
네.
근데 남편은 저 산 너머에다 놔뒀어요. 이 여자는.
네.
남편이 본 남편이 아니고 <laughs> 정부로 와 있어요.
네.
그렇게. 이렇게 좋을 때는 좋고 안 좋을 때는 안 좋아요.
네. 네.
근데 둘 딱딱 묶어져 있어요. 해묘미 목에 갖고, 자, 무엇으로 변하냐? 그 정부가 애먹인 자식으로 변해버려요.
네. 아이고.
100% 남자가 애를 먹이죠.
엄청 애를 먹였어요, 남편이.
그러죠.
네네.
근데 이 남자 입장에서는요, 또 여자가 안 좋아요.
네.
왜 그러냐?
돈, 네.
강철인데 여자가 이슬비로 왔잖아요.
네.
그럼 강철이 녹이 슬어버리잖아요.
아,
못하게 하니까, <laughs> 못하게 하면 기어이 있잖아요.
네.
여기서. 애 먹인 자식이요.
음, 아하.
이 여자 사주에서는 남편이 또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는 궁합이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어디가 좋은 거예요?
머리만 그래요. 경진일이니까 계유일이고 진유와 합이 되어버려요.
네, 네,
몸을 상하로 나누면은 상은 안 좋은데, 예, 몸은 좋아요.
네. 머리는 안 좋은데 상은, 네. 아, 몸이 좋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입니까?
너무 잘 맞아요.
육체적인 관계가 좋다는 그런, 아, 그래요?
그렇죠. 이 남자가 여자가 하란 것만 하고 하지 말란 것은 안 했으면은 괜찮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래서 운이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네,
돈이 눈앞에 보여요. 이 남자가 29살 때 30년간이.
네.
그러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계속 망하는 거예요.
아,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예.
선생님, 지금 이 여자분이 건강이 안 좋은데 혹시 조금 심각한지 언제 좋아질 수 있는지 그걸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이 여자분이요.
네,
지금은 조금 안 좋을 때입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네, 네,
이슬비가 봄에 태어나서 기본 몸이 약해요.
네,
금수가 들어와야 돼요. 이 사람은.
네,
올해 59세거든요.
네,
59세 이전까지는 금하고 물이 속에 들어갔고 엄청 이 여자한테 좋았어요.
네.
그랬는데 59세부터는 흙먼지가 들어와 버려요.
<gasps> 그러면 언제쯤?
그래갖고 계기충해요. 계기충.
네. 있을까요?
충격을 받지요, 몸이.
네네.
그런데다 충돌 받는 데다가 또 불이 들어와 불거든요. 많이. 올 세운이 지금 올부터.
네.
그러면 이럴 때는 돈 벌려고 하면 안 돼요.
아, 맞습니다.
지금 올 내년 내후년까지요.
내후년이라고 하면 내년, 내후년, 2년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죠. 몸 관리를 해야지. 지금 몸 관리한 것이 돈 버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초예요.
아, 고통의 초기라고요?
예, 내년 내후년이 고비입니다.
아, 내년, 내후년이 고비예요?
예,
고비란 말은 제일 안 좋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시작 단계일 뿐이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그러죠.
그러면 이럴 때는 빨리 좋아지겠다는 그 조급함이나 성급함을 버리고,
그렇죠. 운은 기후고 계절이라고 내가 항상 되뇌이잖아요. 예? 이 계절이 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이 고난의 계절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라.
예, 그럼 59세부터 사실은 5년이에요.
아하.
그럼 64세까지죠. 예? 근데 64세 넘어서도 59세 이전 운은 안 돼요.
그러면, 네. 이제는 뭐 나이도 있으니까, 네.
또 다른 고통이 올 수 있어요.
어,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내가 말을 합니다.
뭐가 안 왔다나.
준비하시라고. 내가 틀려도 좋으니까.
말씀 어떤,
59세부터 10년간이 환절기나 똑같아요.
네.
이 사람한테는.
10년간이,
예, 59세부터 10년이 크게.
네, 네네,
이제 10년 내내 죽겠는 것이 아니라 또 괜찮았다 또 아팠다.
네네,
항상 우리 겨울운이 오면은 어때요?
네. 힘,
3개월 내내 조심해야 되죠.
그렇죠.
3개월 지나도 또 꽃샘추위가 또 있잖아요.
그렇죠.
그 막바지에 잘못하면 폐렴으로 돌아서 죽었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폐렴을 다 나서불잖아요, 병원에서.
그렇죠. 워낙, 그러니까 잘 관리하면 이겨낼 수 있다.
이거 하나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이겨내요.
어,
이겨내니까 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돈을 벌려고 하지 말고요. 좀 쉬어야 돼요, 이 사람.
아, 진짜 소름입니다. 사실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이 100% 쉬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왜 10년을 잡아보냐 하면요.
네,
이 사주 자체에서 묘유충하고 육친의 근심이 항상 있거든요, 이 사람이.
네,
근데 여기서 대운에서 또 묘유충 확인사살이 들어가 버려요, 지금.
네.
그러니까 59세부터 10년 사이가 지금 계기충, 묘유충, 묘유충 이렇게 유유형 자기가 잘못해서 일을 저질러서 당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내가 그만두라 한 거예요, 지금.
음, 네.
예. 어차피 돈 갖고 간 거 아니에요. 나 늙어보니까 알겠어요. 필요 없습니다, 돈. 아프면은.
진짜 건강이 제일 소중한 것 같아요.
아이고, 정말로 돈 필요 없어요. 돈은 즐겁게 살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에요.
네,
나 아파볼 마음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누군지 말씀을 드릴게요.
예.
남자는 개그맨 이봉원 씨고요. 개그맨.
아이고, 이 엔수. <laughs>
이봉원 씨가, 그렇죠.
아니, 엔수구만.
좀 이렇게 사업을 한다고 해가지고 아주 박미선 씨의 속을 좀,
아이고, 벗어해. 그렇게 돈 없이 생겨 있어요. 이 사주는 사업하면 안 되는 사주였어요.
네. 그리고 이제 여자는 당연히 이제 박미선 씨인데, 지금 박미선 씨가 몸이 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예. 예. 그러고 보니까 안 나온 것 같아, 잘.
올해 1월 달부터 좀 건강상 휴식이 필요하다라는 이유로 지금 방송을 전부 다 중단했거든요.
예. 중단해야 돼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이경실 씨가 SNS, 인스타그램에 이제 묘한 글을 남겼어요.
예. 네.
그래가지고 이제 대중들은 지금 혹시 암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암이나 아주 심각한 질환이 아니냐. 왜냐면 이봉원 씨는 병명을 지금 언급하지 않는 상태로 와이프가 박미선 씨가 좀 몸이 안 좋아서 쉰다, 이제 방송을 전부 다 중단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갑자기 이런 글이 나왔고 또 최근에 이봉원 씨가 방송에 나왔는데 자꾸 이제 오열을 했나 봐요. 그런저런 여러 상황을 봤을 때 대중들은 이제 굉장히 심각한 병이 아닌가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제 몰랐고 여기에서만 지금 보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덧붙여서 말하면 집에서 있을 때가 아닙니다.
네.
저런 운에는요, 빨리 물가로 가야 돼요.
네.
물가.
물가.
예.
아, 왜 물가로 가야 됩니까?
왜 그러냐면 물이 약하거든요.
아, 그렇죠.
이슬비라겠잖아요. 예, 근데 저기까지 봤을 때는요, 그 사주가요, 유금을 깔고 앉아있어도 묘역충해갖고 깨져보니까 의지할 데가 없어요, 저 사주가.
네. 아하.
강하지를 못해, 그만큼.
아하.
그러니까 빨리 물을 찾아가야 돼요.
네.
또 흰색이나 검정색.
네.
예, 지금 불이 엄청 들어오고 있거든요, 올부터 지금.
아, 물을 상징하는 흰색이나 검정색 옷을 입고 물가 근처로 가라.
예. 물가 근처로 가서 자연에서 살아야 돼요.
조금,
시원하게, 몸을 시원하게 하면서 지금 내년에는 불이 하늘과 땅에 합쳐져 버리죠, 지금.
네.
그러면은 안개 이슬비는 사라지지 않아요.
네. 사라져버린다.
그렇죠.
내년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당연하지요.
아, 그러면,
올해 을사년, 을목, 목세, 수생목 기운이 다 빠져요, 지금 올해.
네.
그런데 저 사유축 금해갖고 그나마 있는 것이 또 딱 묶어버려요, 몸을 지금.
네.
근데 내년에는 병오년이에요. 그러면 태양이 칼을 차고 들어온 거나 똑같아요. 하늘과 땅이 전체가 불이 들어와 버려요.
아하.
그러면 심각해지죠.
아, 말만 들어도 무서운데요.
그 내후년에도 정미년이에요. 아주 삼복더위 이제 찌는 듯이 더운 때예요. 내년 내후년 또.
아, 네.
이게 빨리 지금 이러고 있을 것이 아니라 좀 이제 가을 겨울이 오면 조금 더 좋아는 질 거예요, 아마.
네.
근데 그걸 좋다고 방심하면 절대 안 됩니다.
방심하지 말고. 아, 네.
빨리 나는 자연이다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대로 가야 돼요.
네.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이게 도시에서도 물이 보이는 쪽, 그리고 해가 안 비치는 쪽에서 있어야 돼요.
음, 아, 이슬,
거주를. 동쪽이나 남쪽에서 들어놓 있으면 안 됩니다. 오링 테스트를 내 책에 써서 내가 책에도 넣어놨어요.
네네.
테스트를 해보면 알아요. 동쪽하고 남쪽은 맥없이 풀어져 버려요.
음, 이슬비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서쪽하고 북쪽은 북쪽이 제일 좋죠.
아,
그 다음에 서쪽, 동쪽, 남쪽은 절대 안 됩니다.
네. 네네.
기가 더 빠져요.
아,
근데 내년에는 막 불이 저렇게 다 돌아보면은 땡볕이 비쳐버리잖아요. 그냥.
네.
그래서 내후년에는 이제 찜통 더위 속에서 이제 불이 나죠.
그럼 선생님, 그 물이 많은 곳, 제주도 뭐 이런 곳도 괜찮다는 말씀이시죠?
빨리 옮겨야 돼요. 그렇죠. 제주도에서도 될 수 있으면 물이 좀 보이는 곳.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도 괜찮겠네요.
그렇죠. 한강이 보이는 데라도 최하로 물이 보이는 곳, 최하로.
어, 필요하다. 아하,
진짜로 가려면 물 옆에서 지낼 수 있는 게 제일 좋죠.
네. 아, 물 옆에서 지내는 게 제일 좋고.
물 옆에서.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기분이 안 좋네요.
그래도 좋아질 수는 있죠, 선생님?
아니, 요즘은 자기가 잘못해서 죽어요.
네, 네. 이게 관리를 잘하면 좋아질 수 있다.
당연하죠. 좋은 운이 아직.
아, 운에, 남아있다.
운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2년만 나는 물가에 가서 좀 살았으면 쓰겠어요.
아, 이 고비만 잘 넘기면, 아,
호텔에서 살더라도. 아니, 돈 벌어서 못해요. 이때까지 벌어놓은 놈 있는데.
호텔에서 쓰더라도 그렇게 해라.
예.
근데 선생님께서는 10년을 이제 크게 봤을 때는 10년을 주의해야 되는데, 작게는 2년이 제일 고비고, 그 다음에는 5년이고, 그 다음에 이제 10년.
그렇죠. 이제, 예. 이제 그 다음에는, 예.
아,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제 더 이상은 다 바랄 것도 없고, 일단 자기 몸이 좋아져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빨리 이 고비를 넘겨야 됩니다.
박미선 씨의 쾌유를 빌면서, 네, 네.
아, 예, 그래요. 꼭 미선 씨 듣고 그런 좀 제발 좀 그렇게 해보세요. 돈 많이 든 거 아니니까.
나를 제대로 알고 현명하게 살기 위해서는 내 사주를 꼭 알아야 합니다. 상담이나 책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010-2035-9873으로 전화하시면 자동으로 안내 문자가 나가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